안녕하세요. 제너럴알브이 영업이사 김태일입니다. 자, 보시면 오늘은 시퀀스, 토르사에서 만든 어, 시퀀스라는 모델 어, 새로 두 대가 들어와서 영상을 준비했어요. 자, 이 차는 일단 실버톤이고요. 전에는 어, 블랙, 검정색 시퀀스 소개를 드렸는데 아, 그러면 판매가 됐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은색 훨씬 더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아요. 색상 괜찮습니다. 자, 이 차는 지금 이십일 년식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최신 버전이라는 것 아, 기억해 주시고요. 제가 이제 두 대 들어온 것 중에 이 차는 아, 지금 일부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인산철 배터리 오백사십 암페어, 그 다음에 인버터, 주행 충전기, 기타 등등 모든 작업을 다 맞춰 놓은 상태예요. 그건 이제 안에 들어가서 어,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면 팝업 텐트 둘 다 있는 모델인데, 지금 이 모델은 제가 팝업 텐트를 올려놨고요. 지금 상태는 이제 저 상태라는 걸 이제 비교해 드리기 위해서 옆에 세워놨습니다. 자, 팝업 텐트, 어, 물론 실내 들어가서 봐야겠지만, 아, 상당히 아늑하고 좋습니다. 자, 그러면 아, 실외 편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실까요? 지금 이 차는 기본적으로 램 프로마스터를 쓰죠. 그래서 램 프로마스터 램 삼천오백, 아, 삼천육백 씨씨입니다. 아, 그런, 아, 램 프로마스터의 기반의, 아, 차량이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아, 다음에 이제 이 실내는 이게 이제 유럽 스타일이 나와요. 그래서 안에 마감 상태나 가구 상태를 보면 전혀 미국식 스타일답지 않은 고급스러운 그런 유럽형의, 아, 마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어, 소개를 드릴 거고요. 자, 보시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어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닝 수동 아니에요. 자, 제가 직접 펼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꺼낸 건 태블릿 피씨예요. 물론 핸드폰으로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알브이 마스터라는 앱을 깔면 이 차를 제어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아, 편리하게 지금 태블릿 피씨에 깔아 가지고, 어, 해볼 텐데요. 지금은 제가 발전기도, 어, 켜 놓았고 에어컨도 켜 놓았어요. 이 차는 잠시 후에 들어갔을 때 상당히 시원한, 어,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전동식 어닝인데, 어, 바로, 어, 블루투스 연결해서 여기서 이제 제어가 가능하니까 해보겠습니다.
하하, 기막히지 않습니까? 예, 최첨단의 아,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죠. 제가 봐도 신기하네요. <laughs> 자, 지금 어닝 엘이디 등은 지금 켜놓은 상태고요. 아, 걔도 아, 여기서 가능합니다. 꺼졌나요? 그렇죠? 자, 이거는 이제 다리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쪽에서 피시면 될 거예요. 다리를 올려서 하시면 됩니다. 자, 비가 올 때는 이렇게 한쪽 겹쳐지게 하면 물이 쭉 내려가겠죠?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쪽도 같이 올리시면 되고요. 자, 다음에 어, 얘를 차 쪽에 이 고리에 아, 걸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게 되면은, 자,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아, 각도가 이렇게 낮냐고요? 피면 되죠. 네네. 자, 다음에 이제 어닝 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운전석서부터 이 뒤로 전체 이제 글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감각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 않고 여기 뭐 철판이 돼 있고 하면은 좀 답답한 모습이 있을 텐데, 아, 안에서 보시면 상당히 좋은 그런 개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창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 가스 구찌, 그 다음에 전기 어, 콘센트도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돌아오시면은요, 자전거 랙이 있죠. 자전거 두 대를 어, 거치할 수 있는 자전거 랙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툴레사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서 문을 한번 열어볼까요? 자, 실내는 뭐 잠시 후에 들어갈 건데, 일단 뒤에서 음, 문을 이렇게 열 수 있기 때문에 어, 침대에서 어, 뭐 바다를 되는 등, 아니 뭐, 어, 개울가를 어, 근처에 세우셔 가지고 누우셔 가지고 애들 뛰어노는 모습 보셔도 상당히 만족해 하실 겁니다. 모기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이제 반대편으로 돌아서 보시고요.
자, 반대편은 이 차를 보면 되겠네요. 반대편이 있으니까. 자, 저 밑에 보이는 거는 이제 발전기 마후라입니다. 제가 발전기 잠시 후에 가동을 한번 해볼 텐데요. 아, 신형 발전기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신형 발전기는 소음을 상당히 줄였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어, 커민스사에서 만든 발전기보다 소음이 상당히, 아, 감소됐다라는 거 잠시 후에 가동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차의 또 다른 장점은 이제 유럽식이다 보니까 카세트 방식이에요. 아, 그래서 변기가, 어, 미국식답지 않은 카세트 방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 이 약 이십이 리터의 카세트가 내장되어 있고, 아, 청수통에 물 채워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난방과 온수를 한꺼번에 쓸 수 있는 트루마 콤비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난방도 되고 그 난방기에서 물을 데펴서 온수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태양광, 어, 충전해주는, 어, 그런 이제 연결구고요. 아래쪽은 이제 가스통이 또 내장이 되어 있죠. 미국식은. 그래서, 어, 엘피 가스통, 그래서, 어, 엘피지 충전소에서, 어, 쉽게 충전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운전석 들어가는 거고요. 이쪽에도 이제 조그만 창이 하나 있죠. 자, 겉에 외관 모습은 제가 이렇게 간단히 스케치를 해 드리고요. 아, 발전기 소음 한번 들어보시겠습니까? 제가 켜보겠습니다. 자, 한 오 초 조금 안 걸렸죠? 예, 자, 발전기 소음 한번 들어보세요. 상당히 조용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정도 소음은 안에서는 들리진 않아요. 제가, 예, 발전기 켜놓은 상태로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딱 봐도 뭐 고급스러운 그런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모기장 설치되어 있죠. 그래서, 어, 문을 열고도 캠핑 하실 때 상당히 개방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에어컨을, 발전기를 가동하고 에어컨을 가동을 시켰어요. 그래서 지금 바람이, 어, 여기까지 오네요. 어, 이 앞까지 가네요. 그래서 시원한 바람이 잠시 후면은 금방 시원해지겠죠. 자, 그리고, 어, 요거하고 이제 연결되는 게 바로 이쪽에 메인 컨트롤 판넬입니다. 자, 다 터치 방식의, 아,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어, 똑같은 모습이 이쪽에서 나오고 있는 거죠. 보시면은, 자, 바로 연동이 돼서, 아, 근처에서 캠핑 하시면서도, 아, 바로, 어, 제어를 할 수 있다라는 것.
다음에 여기 이제 팬장 있지 않습니까? 어, 팬장 이제 화장실, 아, 팬 소리 들리죠? 예, 화장실에, 어, 환기구, 아, 팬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수 용량, 아, 이건 지금 이제 에어컨 이십일 도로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 지금 하이 되어 있고요. 사 인승이죠. 그래서 네 분 테이블 제가 한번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밑에 이쪽이 좀 불안정하니까 지지대가 있어요. 이걸 빼면 돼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창이 되어 있죠. 모기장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암막 커튼. 네. 미국식 감성 좀 나오지 않습니까? <laughs> 자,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는 이런 장, 예, 상당히 깔끔한, 아, 마무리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십사 인치 티비, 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제 가스 감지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 이백이십 볼트 지금 작업을 해놨습니다. 이백이십 볼트하고 유에스비 포트 충전할 수 있도록 해놓고, 아, 트루마 히터, 아, 열기가 이제 난방이 이쪽에서 나오고요. 다음에 이제 요 아래쪽에서 나와요. 그리고 저 뒤쪽에서 두 개가 나와서 총 네 개가 나오는데요. 어, 요 각도나 그 다음에 이제 전체 트루마에서 나오는 공기 양을 이쪽 앞쪽으로 좀 많이 몰아놨대요. 왜냐하면, 아, 이 위쪽으로 더운 공기는 위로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겨울철에도 위에서 주무실 수 있도록 지금 이 위에 공기, 따뜻한 공기가 많이 가게끔 이쪽으로 공기 순환이 따뜻한 공기가 많이 나오게끔 뒤쪽보다 그렇게 설계를 해놨어요. 보이지 않는데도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다음에는 이제 싱크볼, 뭐 크진 않아요. 간단히, 예, 접시나 뭐 그릇을 씻을 수 있는 싱크볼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랍장, 일 단, 이 단, 삼 단, 예, 서랍장 되어 있고요. 위로도 상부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난방이 작동하는 법이 이제 그 컨트롤 판넬, 어, 트루마, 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도 저희가, 어, 이백이십 볼트 전자레인지 국산으로 바꿔 놓았어요. 그 다음에 도메틱 가스 이 구 가스 버너, 예, 기본적으로 미국에 달려온 거죠. 다음에 이제 전기 쓰실 수 있도록 이백이십 볼트로 바꿔 놓았습니다. 원래 이제 미국식 백이십 볼트짜리였는데 이백이십 볼트, 아, 콘센트 꽂을 수 있고 유에스비 포트 있는 걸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상당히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다음에 이제 냉장고, 뭐 용량은 좀 작지만 그래도 냉장실과 냉동실도 있는, 예, 그런 냉장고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안전고리 되어 있고요. 뭐 간단한 조그만 수납장, 뭐 이쪽도 옷장이라고는 되어 있는데, 아, 애기 옷 걸 수 있겠네요. 애기 옷. <laughs> 네. 자, 다음에는 이제 화장실, 예, 고정식 변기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샤워실. 제가 예전에 들어갔던 영상 하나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 정도 사이즈인데요. 문을 닫고 샤워, 어, 키가 제가 키가 백팔십인데 딱 맞아요, 맞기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아, 세면대, 아, 손 씻을 때, 네, 세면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 손 씻으시면 될 것 같고요. 팬이랑, 예, 라이트, 예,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에 뒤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원한 바람을, 어우, 엄청 시원한데요. 계속적으로, 어, 보내주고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상부장이 위에 있어요. 그래서 상부장이 좀 뚫려 있고, 그 다음에 아래 유에스비 포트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아, 스피커 되어 있고, 실내 등도 되어 있고, 독서등도 있습니다. 네. 자, 이쪽에 사실은 얘하고 똑같은 상부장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 제가 일부러 반을 좀 제거를 했어요. 왜냐면 여기 앉아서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밖에 바라볼 수도 있고, 네, 뭐 업무를 보실 수도 있고, 그래서 상부장 너무 많기 때문에, 어, 한쪽 부위를 제가 이제 반으로, 어, 잘라놓은 상태인데, 이게 여기까지 되어 있으면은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어, 공부도 하고 책도 볼 수 있고, 네. 잘 해놓지 않았습니까? 네. 자, 아까 보여드렸죠? 모기장. 아, 침대는, 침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주무시는 게 아니에요. 좀 짧아요. 얘를 펼치고 이 쿠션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주무시는 거예요. 그래야 이 미터인 분들도 주무실 수가 있어요. 제가 백팔십이니까 아, 한 육, 칠 센티미터, 이 미터는 안 되겠네요. 아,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가 남습니다. 그래서 한 분, 두 분, 뭐 어린 자녀가 있으면 아, 세 명까지도 주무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자, 티비도 뒤에 티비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십팔 인치 엘지 스마트 티비, 스마트 티비입니다. 달아놨습니다. 이 차를 선택하시는 분은 그냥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층 팝업 텐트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다리가 이게 이제 반접이식이에요. 보시면. 어, 저거 어디다 놓고 다니지? 아, 예, 고리가 저 침대 옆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딱 걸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펼쳐서 이쪽 고리에 걸으시고, 혹시 사다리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얘를 돌리면, 예, 사다리가 빠지는 그런 걱정 없는 안전핀도 있다라는 거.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보실까요? 음, 높이는 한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에 햇기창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밝은 그런 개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기장도 있고요. 네. 주무실 때는 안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하시면. 그 다음에 이제 누워서 책 볼 때 독서등이 여기도 있네요. 아, 저쪽은 좀 좁으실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저쪽으로 두시고 머리를 이쪽에 두시면 한 이 정도, 어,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개방감을 가지고 있고, 이제 위에 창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답답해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충분히 이해되시죠? 근데 상당히 편한데요. 이게 어디 천정에 올라와 있는 느낌보다는 상당히 좀 쿠션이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번, 아, 제가 이 열어보니까, 아, 이게 갈빗대가 있는 그런 침대 구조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 쿠션 감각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잠이 솔솔 오는데요. 네, 그러면, 아, 이 층 팝업 텐트에 한번 누워봤고요. 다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제공해드리는 인산철 오백사십 암페어, 에, 보시면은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충전되어 있고요. 인버터, 인버터는 뭐냐면은, 아, 배터리에 있는 십이, 십사 볼트의 전력을 이백이십 볼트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래서 인버터를 켜야만 이백이십 볼트 전기가, 아, 들어온다라는 거. 가스히터는 아까 말씀드렸고요. 아, 소화기 되어 있고요. 얘는, 아, solar charge, 예, 태양광이 지금 기본적으로 백 와트짜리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배터리에 충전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고요. 메인, 아, 전원 버튼입니다. 자, 오늘 한 이 정도 리뷰가 되어 있고요. 음, 계속 실내에 있지만 지금 밖에 온도가 삼십 도가 넘어요. 상당히 더운데, 어, 에어컨을 지금 한 이십 분 정도, 어, 가동을 해놨는데 견딜만 합니다.
뭐 괜찮지 않습니까? 이 정도의 마감 상태와 아, 이 정도의 구조라면 아, 두 분이서 또는 자녀가 어리거나 아니면 손주 녀석들 있죠. 아, 가끔 할아버지 할머니가 어, 데리고 놀러 가시면서 위에 애들 재워주고 별자리 볼 수 있게끔 해줄 수 있어요. 두 분이 다니시기에는 아마 최적화가 되어 있고요. 가끔 네 분이도 다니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어, 토르사의 텔라로 시퀀스, 시퀀스 모델인데요. 어, 은색 어, 그런 페인팅이 되어 있는 어, 외부 모습과 실내 모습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했습니다. 자, 두 대 중에 이 차는 지금 인산철 배터리, 인버터, 다음에 어, 태양광, 전자레인지, 뭐 전기 작업 다 준비해 놨어요. 게다가 아, 티비도 달아놓고 위성 안테나도 달아놨습니다. 블랙박스, 썬팅 기본적으로 다 해놨습니다. 이 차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오백만 원 정도, 아, 기본 제공해 주는 게 한 천만 원 돼요. 거기다 플러스 한 오백만 원 정도의 추가 혜택을 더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행운을 여러분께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너럴알브이.